아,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김기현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박충권 의원님께서 오늘 국가 연구 데이터의 활용에 관한 법제화를 위한 추진 위한 토론을 열게 된 것을 먼저 추, 축하를 드립니다. 우리 박충권 의원님은 여러분 뭐 저보다 더 잘 아시겠지만 이 분야에서 아주 탁월한 식견을 가진 분이시고 많은 경험을 축적한 분이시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 입장에서 본다면 굉장히 소중한 인재로서 앞으로 큰 역할을 하셔야 할 분이시기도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처럼 앞으로 우리 박충권 의원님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연구 뭐 데이터를 어떻게 관리하고 등록하고 할 것인지에 대해서 컨트롤 센터가 없다는 사실을 사실 오늘 좀 자료를 읽어보면서 알게 되었습니다만은 그 필요성이나 중요성에 대해서는 자료를 읽으면서 충분히 공감할 수가 있었습니다. 언뜻 생각이 났는데 제가 국회의원을 하다가 울산광역시장을 하다 다시 국회로 들어왔습니다만 울산광역시장을 하면서 게놈 산업을 한번 진흥시켜 봤으면 좋겠다. 이것이 우리 그 앞으로 미래 그 산업에서 굉장히 큰 분야를 차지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금 십만 명 데이터를 한번 모아보자. 이래서 일 호로 울산 시민들 중심으로 해서 일 호로 이제 제가 뽑고 그 데이터를 이제 축적하기 시작하면서 십만 명 이제 달성이 돼 있는데, 그때 당장 문제가 되는 것이 이 뽑는 데이터를 뽑는 것 자체가 우리 법적 근거가 없다. 그리고 그걸 어떻게 앞으로 관리하고 활용할지에 대한 법적 근거가 없다 그러더라고요. 개인정보에 관한 문제도 있고 그걸 어떻게 관리하고 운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아무런 법적인 문제가 근거가 없기 때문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그 근거 규정을 필요로 한다는 얘기를 했을 때 굉장히 허술한 점이 많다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각종 알앤디 데이터들이 충분하게 서로 공유되고 어디까지 공개되고 어떻게 컨트롤되고 또 그걸 유상으로 할지 무상으로 할지 이거 귀속은 어떻게 할지 소유권은 어떻게 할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 보다 긴밀한 논의가 꼭 필요하고 그것이 법제화되는 것이 필요하겠다 한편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참 이게 뭐 그 산업혁명 과정에서 전기가 쌀이다 그런 말을 늘 해왔었는데 요즘은 어떤 생각을 해보니까 전기가 쌀이 아니고 진짜 사, 우리가 쌀로 데이터가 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만큼 데이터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시대여서 이 데이터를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저도 힘을 보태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